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이 오늘의 본문을 읽으면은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아 이거 어렵다, 이 정말 예수님이 의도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질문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아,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오십 절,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여러 가지 성경에서도 뭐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전도하러 왔다, 하나님 나라의 도를, 복음을 전하러 왔다라고도 말씀하시고, 마귀의 일을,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 왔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아, 그리고 또한 어린 양이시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이 구속하시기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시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 사십구 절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불을 던지러 왔다라는 것입니다. 불을 던지러 왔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어진 말씀이 이미 붙었으면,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라는 것은 지금 예수님의 마음이 불이 붙기를 너무나 사모한다는 거예요. 불이 붙, 이, 이 불은 꼭 붙어야 된다. 이 불이 붙어야 된다 라고 예수님이 사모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받을 세례가 있다. 예수님 세례 받으신 적이 있나요? 있죠? 언제 받으셨죠? 세례 요한에게 받으셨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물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리는 그 예수님의 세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이미 받으셨는데 예수님 세례 또 받아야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뭐 재세례파일까요? <laughs> 세례 받았지만 다시 한번 받는, 예, 우리 기독교의 하나의 분파가 있죠. 재세례파라고. 재세례파실까요? 받을 세례가 뭘까요? 바로 불세례입니다. 불세례. 이 받을 세례가 있으니 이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거 이루어질 때까지 예수님 모종의 이 답답한 마음을 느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럼 불세례가 뭘까요?
많은 경우에 불 세례하면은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여러 사람한테 임하는 오순절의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근데 사도행전의 말씀을 가기 전에 이전에 불이 이 땅에 임한 적이 있었나요? 어, 뭐 여러 가지 뭐 몇 번 있었지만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가 소돔 심판입니다. 소돔 심판. 그래서 불의 의미, 의미는 우리는 불하면 불길 같은 성신이여 간구하는 우리에게 그 불로 불로 충만하게, 그 불 달라 불 달라면은 우리는 어떤 충만함, 어떤 뜨거움을 생각하는데요. 성경에서의 불의 이미지, 특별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다. 히브리서 말씀에 하나님이 불이신데 하나님께서 불 같은 성령을 부어주시는 것도 맞습니다만 불을 베푸실 때는 소돔의 심판, 소돔의 심판, 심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뜨거움, 어떤 뜨겁고 어떤 그 충만한 이미지보다도 앞선 것이 소멸하고 파괴하고 심판하는 것. 자, 근데 불로써 소멸하고 파괴하면 어떻게 되죠? 어떤 것들은 정결하게 됩니다. 나무와 풀과 짚은 타지만 금과 은과 보석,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그러한 종류의 것들은 불순물이 제거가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나무와 같은 자들, 풀과 같이 집, 지푸라기 같은 인생이라면은 성령의 불이 오면은 그냥 타버려요. 그냥 심판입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 금과 같은 은과 같은 말씀을, 보석과 같은 말씀을 가지고 살아간다. 불이 임하잖아요. 그러면은 힘들죠. 뜨겁죠. 불을 품고 있지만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이 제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소멸하는 것이면서도 정결케 하는 영입니다. 자, 여러분 기도할 때 성령의 불 구하시죠. 불 받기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아, 주여. 이게 또 불 받는 거 맞는데 불 받는 거 기도하다 보면요, 이런 경우 제가 또 몇, 몇 번 나누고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성령의 불을 구하는데 저희 집안이 뭐 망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 그 다음부터 성령 불 안 구하실 것 같은데, 그 주님이 은혜를 주시면은 불순물을 태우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들, 그리고 약한 것들, 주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것들, 주님 보시기에 기쁘시지 않은 것들 주님이 태워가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심판해 주시는 겁니다. 그럼 심판에 예수님이 받을 세례가 그럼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받을 심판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요, 십자가.
자, 그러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심판이 십자가라면은 여러분, 우리가 심판을 받고 불을 받는다 그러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십자가의 죽음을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이 임할 때 고통스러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힘든 겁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지나가면은 정금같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욥은요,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허락하셔요. 사탄이 충동했지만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허락하십니다. 그 어떤 고난을 허락하셔요. 욥은 의인이었지만 더 깊고 더 퓨어, 순수한 의인이 되죠. 그래서 요, 정금같이 나오게 되는 것이 바로 욥입니다. 이 손양원 목사님이 그런 고백을 하셨어요. 솔로몬의 지혜보다 욥의 고난이 더 귀하다. 솔로몬의 부귀보다 욥의, 어, 욥의 인내가 더 귀하다. 욥의 고난이 더 귀하고 욥의 인내가 더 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불, 불을 구할 때, 여호와께서 불을 베풀어 주실 때 우리가 정결하게 정금과 같은 이 신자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그래서 예언서를 보면요, 애굽을 표현할 때 풀무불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애굽은 풀무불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풀무불에서 나왔다. 자, 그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있을 때 어떤 것입니까? 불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나와서 광야를 통과하죠. 이 고난을 통과해서 그 어려운 고난 가운데 그 영혼이 눌리면서 하게 됐던 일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일 장에서 주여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한 것부터 출애굽기 일 장이 열리는 거예요. 홍해가 열리기 전에, 애굽의 문이 열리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가 열린 것이 풀무불, 풀무불, 미츠라임, 미츠라임, 이게 애굽이죠. 미츠라임이 히브리어로 애굽, 애굽입니다. 이집트입니다. 영혼이 눌리는 거예요. 불과 같은 심판 가운데 있을 때 주여 하고 기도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불심판이라는 것이, 불이라는 것이 심판의, 어, 심판의 뜻이 있고 소멸하는 것이 있지만 정결케 하는 것이 있다. 자, 이사야서 한번 찾아볼까요? 제가 많이 인용하는 구절인데 이사야서 사 장 사 절.
자, 찾으셨나요? 이사야서 사 장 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아멘. 자, 자, 심판하는 영, 소멸하는 영, 불이죠, 불. 이것은 불의 이미지입니다. 불로서 뭐예요? 시온의 딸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그들의 더러움을 씻기신다는 거예요. 청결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이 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자, 어떻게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되냐? 그 방법에 있어서가 사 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거 불이에요, 불. 말라기서에서도 삼 장에 제가 읽겠습니다. 삼 장 이 절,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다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아멘. 자, 여러분, 이 구약의 이미지에서 불은 정결케 하는 것, 깨끗게 하는 것. 아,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 메시아의 오심을 사모하고 구약의 말씀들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기도했던 세례 요한이 막 이렇게 어, 예수, 어, 예수님에 대해서 설교할 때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성령과 불. 그러니까 성령이 불의 이미지도 있고 성령과 불이 나뉘기도 하지만 같은 이미지도 있지만 이 불을 베푸신다, 불의 세례를 베푸신다, 불로 세례를 베푸신다는 것은 성령 불이 충만한 오순절 사건의 이미지도 있지만 성경 전체적으로 흐르는 기조 분위기는 뭐라고요? 심판과 소멸과 정결케 하는 연단, 그런 이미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좀 돌아오시면요. 그래서 십이 장 오십 절에 나는 받을 세례가 있다. 이 불에 대한 것. 나는 이 세례를 받아야 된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심판을 통하여서 구원으로 나아가야 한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이 불을 경험해야 된다. 그것은 정말 이 거룩함을 향한 것이다.
답답하면 어떠하겠느냐 하신 다음에, 자, 오십일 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런 말씀 또 이게 잘못 해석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고부간의 갈등이 이거 주님이 의도하신 거였구나 막 이렇게 생각하거나, 안 그래도 요즘 남편 미워 보였는데 아, 너무 열받았는데 아, 이게 주님이 이미 예언하셨고 <laughs> 말씀하셨네, 예, 그런 의미가 아니죠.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 성령과 그 불이 임하면요, 제가 아까 나무와 풀과 짚은 다 탄다 그랬죠. 알곡과 쭉정이가 있습니다. 알곡은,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모아서 불에 사름바 된다, 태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이 임할 때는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이 완전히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불은 그것들을 이 시험하는 것이고 보여, 보여주고 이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이 분쟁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자, 실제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현실적으로 예수님 안 믿는 가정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다. 아, 그러면요, 그 분쟁이 의도치 않지만 분쟁을 하게 됩니다. 핍박을 받게 돼요. 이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기독교 신앙을 가진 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분쟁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 진짜 이게 이 아주 영적이에요. 진짜 영적이에요. 이 영적이에요. 그래서 이 그런 이 분쟁들을, 분쟁이 결론은 아닙니다. <laughs> 왜냐면요, 잘 보세요. 그 앞에 분쟁하게 하려 함이라 하신 말씀 뒤에서는 화해하라 하는 말씀도 있죠. 이게 하나님 나라가 이 극단이 아니, 하나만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말하고 저것도 말해요. 서로 다른 모순인 거예요. 예, 그 이게 화해하는 것도 있고, 또한 이 분, 이 분리되는 것도 있고요. 구별하고 구분하고 분별하는 것도 있는가 하면은 이 연합하고 하나 되는 것도 있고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도 하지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마음과 구원의 큰 계획이 있는 양쪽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하나만 생각하면 쉬워요. 그것만 말하고 그것만 생각하면 되니까. 주님은 두 가지 다, 양쪽이 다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이 균형을 잘 맞춰야 돼요. 그 균형을 맞춘 작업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온 시대를 분간해야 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날이 밝을 때, 날이 어두울 때, 비가 올 때, 짱짱할 때, 그때 그런 시대를 분간해가는 것, 시대를 분간하면서 시대에 맞는 말씀과 시대에 따른 하나님의 이 선택과 역사하심이 시대별로 다 다릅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어떻게 보면 순교의 시대는 아니에요. 물론 지구 저기 뭐 반대편이나 저쪽 동네에서는 여전히 순교가 있죠. 우리 위쪽 동네에서도 순교가 있습니다. 뭐 어떤 분은 자꾸 그 지하교회 없다고 하는데 <laughs> 있죠, 있어요. 이, 이, 있습니다. 있고 그렇게 기도하는 지체들도 있고, 뭐 하여튼 어떤 분은 절대 말하면 안 된다, 비밀을 지켜달라. 하여튼 그래서 지하교회 또 하기도 하고 탈북하기도 하고 하여튼 다양합니다. 순교가 있죠. 근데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순교의 때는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진짜 심판을 받고 죽음에 넘겨진 때가 아니라 정결이 필요한데요. 정결. 불의 속성에 있어서 정결과 연단이 필요합니다. 정결과 연단이 필요해요. 교회가 막 신문에 나서 막 어려움을 겪는 것도 이게 잘못된 거죠. 주님이 이제 빛 가운데 드러내셔서 그런 것들을 지탄받게 하시고 비판받게 하시는 것도 아, 물론 이제 악한 세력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애굽을 통하여서도 이스라엘이 기도하게 하신 것처럼 엎드리고 기도하고 정결을, 정결을 사모해야 되는 그런 종류의 불을 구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순교의 불을 원하신다. 아, 그러면은 저기 평양 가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다. 해미에서 살면서 또 주님의 정결을 사모함으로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집안에서도 이미 순교할 것 같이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갈라지는 것 같지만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다 보면 그 불이, 그 성령 불이 오순절 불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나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모인 다락방에 모인 전체가 다 성령을 받는, 나만 예수 믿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다 예수 믿게 되는 그 은혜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 초반에 나오는 것이고 시대를 분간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후반부에 또 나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십칠 절부터 제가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옳은 것에 대해서 판단한 것, 분별한 것, 분간한 것과 관련해서 고발한 자와 화해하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겠지만 어, 이 제자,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이죠. 제자, 이 제자, 제자와 특별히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서 이 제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 생각하시는 것은 이 종말에 대한 이미지, 종말의 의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인데, 그 가운데서 분리하고 구별하고 구분하는 일도 있지만 고발되고 어떤, 어떤, 어떤 잘못이 있을 때 혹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분리된 일이 있을 때는 화해하는 것도 힘써야 한다. 그 삶이 끝나기 전까지 화해할 것들 다 화해하라 라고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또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산기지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 앞에서 우리 교회도 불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불을 구, 구해야죠. 불 세례를 구하되 우리의 이 연약함과 악한 것들을 태우시고 소멸하시고 또한 성령과 불로서 세례를 베푸시는 예수님께 나아가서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서 우리 자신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자와 같다라는 것처럼, 우리가 이미 죽은 것과 같다, 고린도후서 말씀처럼 우리가 이미 십자가에 죽은 것 같이 돼, 십자가에 죽은 것 같이 믿음으로 연합될 때 그 다음에 우리가 부활 생명을 누리고 그 다음에 성령의 강림 오순절을, 오순절의 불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심판의 불을 경험할 때 성령의 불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 지금 당장에 소멸하는 영, 심판하는 영이 힘들지만 거룩을 향하는 불이요, 또한 오순절 성령의 공동체가 함께 받는 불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기억할 때 예수님이 바라셨던 그 답답함, 갈망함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고 사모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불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 한국 교회와 열방의 교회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오신 것이 불을 땅에 던지러 오신 것이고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는데, 하나님, 그 불에 있어서 우리가 불을 피해 다니는 자들이 아니라 정결함과 또한 거룩함과 우리를 연단하고 우리를 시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소멸하는 영으로, 깨끗게 하는 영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불을 받음으로써 오순절의 불로서 오순절의 불 공동체 가운데 임하고 그 언어를 바꾸고 그 마음을 바꾸고 인침을 받게 되는 그 오순절의 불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서산기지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향한 주님의 답답함이 있고 십자가와 불을 향한, 심판을 향한 주님의 어떤 사모함이, 사무침이 있사온데 하나님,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처럼 이 교회에 그리고 주의 백성들 가운데 이루어지기까지 주님께서 사모하시는 사, 갈망하신 바가 있사온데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하나님 또한 우리 가운데서 이 불로 말미암아 분간되고 분리되고 분쟁하는 것 같사오나 또한 때로는 화해하고 화평하고 사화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또한 더 나아가서 오순절의 불로 말미암아 그 가정과 그 권속들과 그 공동체가 하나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연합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 또한 시대를 분간함으로써 말미암아 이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때에 따라 도우시는 그 말씀을 받는 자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